인수분해 좀 오늘 하겠습니다. 만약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요, 이렇게 되죠. A 세제곱 3a 제곱 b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야. 이런 생각을 갖고 얘는 2a의 세제곱, 얘는 3으로 해주면은 뭐예요? 12a 제곱 b 3을 먼저 빼는 거예요. 그러면은 13, 1은 3, 18. 18 곱해주면은 54가 되겠죠. 18 곱하기 ab 제곱, 얘는 3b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얘를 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얘는 2a의 제곱에다가 3b. 그러면 4, 3, 12가 될 거 아니야. 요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얘도 3 곱하기 이번에는 2a가 하나고 3b를 제곱해주면 얘는 9, 2, 18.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예쁘게 한번 잘 써보면 요 모양을 잘 지켜보는 거야. 이런 모양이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는 뭐를 2a와 플러스 3b의 세제곱을 했다는 것이다. 요게 바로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바로 보여야 돼요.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다음 건. 요 내용은 아마 이건 것 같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의 제곱은요. A제곱, B제곱, C제곱, 2 가로치고 AB, BC, CA가 되겠죠. 이런 건 외워야 됩니다. 선생님이 써준 거는. 자, 그럼 얘는 생각해 보면은 A의 제곱이고, 얘는 B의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3C의 제곱이고, 2 가로치고 요 두 놈 곱하면 AB, 요 두 놈 곱하면 마이너스 3BC, 요 놈과 요 놈을 곱하면 마이너스 3AC, 요걸 전개해 준다면은 2AB 마이너스 6BC 마이너스 6AC. 이게 지금 여기랑 똑같거든요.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를 보자마자 어떤 놈이 되냐? A와 또 b하고요. 누가 마이너스 3c의 전체 제곱이다. 그래서 얘를 좀 예쁘게 써주면은 진짜 답은 a와 b 빼기 3c의 전체 제곱이다. 이게 바로 이런 식으로 보여야 돼서 설명은 길었지만 이게 바로 이런 식으로 보여야 되는 거야. 연습을 많이 해서. 실제로 이거 문제는 2, 3초짜리입니다. 바로 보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식을 하나 써주는 거예요. A 세제곱, B 세제곱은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 되느냐? A 플러스 B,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제곱이에요. 지금 써주는 거 외워야 됩니다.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 되느냐? A 빼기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얘는 3A의 세제곱, B의 세제곱으로 생각해서 인수분해 해주면 3A와 B를 한 번은 더하고 그 다음에 요걸 제곱하는 거야. 9A제곱, 그 다음에 얘와 얘를 곱해서 거꾸로 써. 우리 지금 이 공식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요 공식을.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해 3ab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걸 제곱해 b를 제곱하니까 b제곱. 답은 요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답이에요. 다음 문제. 요거는 이렇게 보자. 만약에 a 세제곱을 large x라고 한번 생각해봐. 그럼 얘는 large x, 이걸 제곱해 보면은 얘를 제곱해 주면은 이렇게 제곱해 주면 6이 되겠고 얘는 x의 제곱이 되겠죠. 6은 뭐가 될까요? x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x가 되겠죠. 그 앞에 근데 마이너스가 있네요. 빼기 30입니다. 자, 그럼 얘는 6하고 5로 되어 있는데 인수분해를 할 거야. 가로 두 개를 쳐놓고 large x, large x 6하고 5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되고 플러스가 돼요. 그래야지 얘와 얘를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실제로 마이너스 6x 플러스 5x가 얘가 되겠고, large x가 누구였니? a 세제곱 빼기 6이었고 얘는 뭐야? A 세제곱 플러스 5가 돼서 이렇게 요게 인수분해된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요 놈은 이 상수를 먼저 봐봐. 상수가 얘는 마이너스 1이야. 얘는 상수가 0이고.
얘는 상수가, 이쪽 항은 상수가 2가 되고요. 상수가 3이야. 상수의 합이 같은 놈들로 짝꿍을 줘야 돼요. 요 놈하고 요 놈을 더하면 3이네요. 그 다음에 요 놈하고 요 놈을 더하면 3이네요. 그래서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갖는 거냐. 이런 문제 풀 때는 어떤 생각을 갖는 거냐. 요 놈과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2라고 얘가 돼서 요 놈과 요 놈을 짝꿍 처리하고요. 요 놈과 요 놈을 짝꿍 처리해서 곱할 겁니다. 자, 곱해보자고. 곱해보자. 끝에 있는 놈끼리 곱할게요. 끝에 있는 놈끼리 x하고 x를 곱하니까 x제곱. 이걸 더하면 돼. 요 놈하고 요 놈을 더하면 돼. 왜냐하면 요게 이제 마이너스 x고 플러스 3x니까 3에다가 빼기 1이니까 2x 숫자 마이너스 1하고 3이니까 마이너스 3. 그리고 그냥 전개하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요. 요 놈을 치환하겠습니다. 요 놈을 x제곱 플러스 2x를 large x라고 치환을 하자. 그래서 x 빼기 3 large x 빼기 4. 자, 그래서 전개 x제곱 빼기 3x 빼기 4. 그리고 인수분해 할 거예요. Large x, large x. 얘는 4하고 1인데요. 4하고 1인데요. 자, 이렇게 4가 되고 여기가 1이 돼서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면 여기다 마이너스 주고 플러스가 돼야지 얘와 1을 계산해 주면은 요 놈을 계산해 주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되돌립니다. large x가 누구였어요? 요거였죠? large x를 여기다 되돌릴 거야. X제곱 플러스 2x 빼기 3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자, 요거는 뭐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인수분해가 안 돼서 얘는 완전 제곱식이 되거든요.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그래서 이렇게 써줘야지 진짜 답이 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되잖아. 완전 제곱식 x제곱 2x 플러스 1. 자, 요 3차식은 근을 찾아야 돼. 먼저 한번 2를 집어넣어 볼게요. 근을 하나는 찾아야 돼. 1, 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0이 되진 않죠. 0은 안 됩니다. 0 되는 놈을 찾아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자. 마이너스 1, 2, 5, 마이너스 6. 얘는 0 되네요. 7, 마이너스 7, 0 되네요. 그럼 이제 조립제법 들어가는 거예요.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조립제법 뭐로 한다고요?
조립제법 뭐로 한다고요? 마이너스 1로 하는 겁니다. 0이 된 놈 마이너스 1로 해보자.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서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2 마이너스 2. 잠깐, 쏘리. 이거 1이죠. 쏘리. 다시 쏘리. 자, 이거 더하면 뭐예요? 1. 곱해서 마이너스 1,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6. 이렇게 곱하니까 6. 그럼 이제 어떻게 쓰면 돼요? X 거꾸로 쓰는 거예요. 플러스 1. 플러스, 그래야지 이제 마이너스 1이 근을 가지니까. 그 다음에 얘는 2차, 1차 상수. 2차, 1차 상수. 이것도 인수분해 되네요. 또 인수분해 되네요. 가로 두 개 쳐놓고 x, x, 3하고 2. 플러스 x니까 여기다 플러스 주고 여기다 마이너스 줘서 요 놈을 인수분해하면 요게 되겠습니다. 7번 해볼게요. 얘는 바로 보이네요. 요 두 개씩 묶어주면은 바로 보일 것 같아요. 요 두 놈을요, x세제곱으로 묶어보세요. 그러면 x 빼기 2가 되겠죠? 요 두 놈을요, 마이너스로 묶어볼게요. 마이너스로 묶어볼게요. 그럼 얘는 뭐야? x 빼기. 그럼 요 놈으로 이제 보이잖아요. 요걸로 묶을 수가 있잖아요. X 빼기로 묶을 수 있죠. 그럼 x 세제곱 빼기 1인데 우리가 이런 거 배웠습니다. 요것도 외워야 돼요. 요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됩니까? X 빼기 1, x제곱, x하고 1을 곱하면 플러스 x, 여기다가 플러스 1이 되겠다라는 거죠. 요건 이렇게 되는 거 외워야 돼. 그럼 좀 써줄게. X세제곱 빼기 1은요, x 빼기 1, 이건 그냥 외워야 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 외우시고요. x세제곱 플러스 1도 외워야 됩니다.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건 기본적인 상식이야. 요거는 외워주세요. 그래서 7번의 답은 얘가 됩니다. 8번 보면은 이렇게 해보자. 2020을 아이고, 다시 2020을 x라고 놔보자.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걸 계산을 직접 하는 게 귀찮으니까 인수분해해서 계산할 거예요. 이걸 x라고 놓죠. 얘는 뭐가 돼? x에다 1만 더하면 되겠다. 2001이니까 플러스 1. 자, 그러면은 분모부터 x제곱 x 플러스 1이 되고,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아까 써줬죠? x 빼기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네요. 가만히 지켜보니까 요놈이 이제 다 날아가네, 약분해서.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실제로 뭐가 된다? X 빼기 1이죠. x가 뭐였어요? 2020년이네요. 2020년에다가 1을 빼니까 2019년. 보통 이제 2020년 이렇게 잘 나와. 올해가 2020이니까 답은 2019가 되겠습니다.
자, 인수를 갖는다는 것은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야. 말뜻이 요게 요런 인수를 갖는다는 거예요. 그럼 또 뭐 무슨 인수를 갖긴 갖겠지. 그러니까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야. 한마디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 돼요. 인수로 가지는 놈에다가 인수로 가지니까 인수분해 된다는 그것에 대한 근을 집어넣으면 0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얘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가 0이잖아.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지가 0이라고 했죠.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무조건 0이 돼야 됩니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자. 마이너스 1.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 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5 마이너스 10 플러스 a는 0이 된다고요. 자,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6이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이 쪽 넘어가니까 6이 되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조립제법 갈 겁니다. 1, 5, 10. A가 뭐였다? 6이었다. 그리고 근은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 들어갑니다. 1, 마이너스 1 더하면 4, 마이너스 4 더하면 6, 마이너스 6, 0. 나눠 떨어졌죠? 그럼 이제 요게 바로 요 네모가 되는 거야. 네모의 정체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인수분해 하면은 이제 답은 뭐야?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 요런 놈 하나를 갖고요. 또 다른 인수 뭐를 갖는다? 이렇게 해서 저 네모의 정체가 몫을 우리가 밝힌 나머지는 0이고 이게 바로 실제로 몫이었지. 저번 시간에 이게 나머지가 0이고 몫이 얘가 된 거죠. 4x 플러스 6이 됐다. 요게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